죄송합니다.
무슨 일인가요? 절 찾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. 하지만 소하 엄마, 소하 엄마 하는 소리가 들렸는걸요? 저 가을이가 왜 날 닮아요? 그 사진 줘봐요. 대체 무슨 사진이기에 나랑 닮았다고.
엄마, 뭐 하는 거예요?
어, 소아.
왜 그런 쓸데없는 소리에 관심을 가져요? 이리 와요! 그딴 사진 찢어버리고 이리 오세요!
소아야, 왜 그러는 거야? 뭐 신경 쓰이는 거라도 있어?
뭐 하고 있어? 저 거슬리는 권가을 데리고 사라지라고 했잖아. 진짜 일 터지는 꼴 보고 싶어? 뭐?
협박이라뇨?
진짜 말 더럽게 못하네. 어쨌든 난 할 말은 했어. 그랬다면 어쩌게? 너 따위가 날 어쩔 수 있을 것 같아? 너구 저 누나구 다시는 마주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진짜!
누나, 소하가 한 말은 다 잊어요. 누나는 제가 지킬 거예요. 다시는 소하가 누나에게 협박하는 일 따위 없게 강해질 거예요.